도심 정중앙 상위 일 퍼센트만 들어온다는 고급 레스토랑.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내려앉고 금색 장식이 반짝이는 그곳에서 지원은 꼼짝없이 의자에 앉아 있었다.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그녀의 맞은편에는 명품으로 온몸을 무장한 예비 시어머니, 어깨를 젖힌 채 팔짱을 낀 시누이, 그리고 눈치를 살피느라 한마디도 못하는 마마보이 남자친구 민재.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긴장된 침묵을 깨며 시어머니 건희가 얼굴을 들고 코웃음을 흘린다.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지원씨, 맨날 시장 음식만 먹다가 이런 곳 처음이지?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대놓고 무시하는 예비 시어머니의 말에 지원의 미간이 미세하게 떨린다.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시누이 설아는 메뉴판을 턱 던지듯 올려놓으며 입술을 비틀었다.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이런데 가격 좀 보고 놀랐지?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괜찮아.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오늘은 우리 오빠가 아니지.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우리 집이 사줄 테니까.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그리고 완전히 사람을 내려다보는 목소리로 시어머니가 날을 세운다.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근데 말이야, 지원씨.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우리 아들 어디가 좋아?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재산 보고 만나는 건 아니지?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지원은 급히 고개를 저었다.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저는 사람을 돈 보고 만나지 않습니다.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민재 씨의 자상함에 끌렸어요. 에이, 거짓말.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니네 집 시장에서 식당 한다며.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니네 어머니가 시장에서 대충 만들어서 파는 싸구려 밥 팔아봐야 얼마나 남겠어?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겨우 생활하는 수준이겠지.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안 봐도 알 것 같은데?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어머니와 어머니의 음식을 폄하하는 예비 시어머니의 말을 인정할 수 없었다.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어머님, 한 번도 뵌 적도 없는 저희 어머니에 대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그 순간이었다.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시어머니가 손에 들고 있던 오렌지 주스를 지원의 하얀 블라우스 위에 확 거침없이 부어버렸다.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주변 손님들의 놀란 시선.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지원이 의자에서 움찔하며 일어서려는 순간 시어머니는 손목을 잡고 속삭였다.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탐내?
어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대답이야?
언간생심 꿈도 꾸지 마.
주제를 좀 알아.
시장에서 국밥이나 파는 주제에.
우리 집안에 감히 기어오르려고 하니?
니까짓 게 감히 내 아들을
그리고 시어머니는 민재를 향해 소리쳤다. 아무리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보더라도 이런 근본 없는 애들 데리고 우리 집에 들릴 생각하지 마라. 시누이는 비웃음을 쏟아냈다. 그러니까 오빠, 이런 사람 말고. 하지만 그때 민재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가만히 있었다. 지원의 마음속에서 뭔가 한계선이 무너지는 듯 뚝 하는 소리가 나는 듯 했다. 그래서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이쯤에서 그만하시죠. 이렇게 예의 없는 분들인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순간 카메라는 지원의 젖은 옷과 굳은 표정을 슬로우로 잡는다. 그날 나는 모욕을 당했다. 그리고 그들은 곧 알게 된다. 누가 누구의 주제를 논할 자격이 있는지. 남대문 시장 깊숙한 골목, 사람들이 끊임없이 밀려드는 그곳에 지원의 가족이 운영하는 작은 식당이 있었다. 겉에서 보면 낡고 허름했다. 문간에는 오래된 전구가 흔들리고 테이블은 기스가 나 있다. 하지만 이곳은 남대문 시장 상인들 입장에서는 그 가게 단골 손님들이 많아 식당 골목을 붐비게 만드는 없으면 안 되는 식당 이라고 말하는 전설 같은 집이었다. 지원의 어머니는 젊을 때부터 식당을 지켜온 베테랑 요리사였고 할머니는 팔십이 훌쩍 넘은 나이에도 감자 깎는 속도는 본인이 최고라며 일을 도왔다. 지원은 새벽 다섯 시면 일어나 식당 준비를 하고 낮엔 서빙 계산 재료 손질, 모든 걸 혼자 해냈다. 식당은 작았지만 지원의 손을 거치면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릴 만큼 맛있었다. 그러나 시어머니는 이런 사실을 알지 못했다. 그녀는 그저 시장통 냄새나는 집안, 가난하고 교양 없는 집이라고 생각했다. 지원을 만나기 며칠 전 사실 예비 시어머니 김건희는 비밀스럽게 지원의 식당을 방문했었다. 그때 마침 식당 문을 열고 나온 지원의 어머니는 허름한 일바지와 낡은 앞치마 차림. 아이고 등짝이야. 즉석에서 박스를 나르던 할머니는 허리를 구십 도로 굽혀 힘겹게 걸었다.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육성으로 중얼거렸다. 세상에 이런 집안이라고? 우리 아들이랑 결혼? 어림도 없어. 그녀는 식당 안에 들어가 구석진 자리에 앉아 내부를 훑기 시작했다. 벽은 오래되고 환풍기엔 기름때가 내려앉아 있고 식탁엔 오래된 소금병이 있었다. 저질 아주 저질이네. 그리고 쓰레기 보듯 마지막으로 식당을 한번 쳐다보고는 뒤로 돌아서며 중얼거렸다. 즉, 시장 바닥 인생들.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이 식당이 얼마나 중요한 곳인지, 그리고 이곳 덕분에 많은 업체가 살아남고 있다는 사실을. 지원과 그런 일이 있은 후 이틀 뒤 시어머니는 평소처럼 사내 회의에 참석했다. 하지만 그날따라 분위기가 묘하게 이상했다. 직원들이 서로 눈치를 보고 팀장들은 웅성거리며 문서를 들고 뛰어다녔다.
이사님, 큰일 났습니다. 영업본부장이 허겁지겁 뛰어왔다. 우리 회사 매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H식품그룹이 다음 달부터 계약 연장을 하지 않기로 선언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다. 뭐라고? 전국에 천 개 이상의 매장을 가지고 있다는 그 H그룹? 이유는? 그게 그냥 우리 회사 제품이 적합하지 않다고 합니다. 회의실 안이 얼어붙었다. 자세히 좀 알아봐. 갑자기 이러는 이유가 뭔지. 영업본부장은 눈치를 보며 말을 이었다. 제가 그쪽 담당자랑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멀쩡하게 잘 거래하다 갑자기 왜 그러는 거지? 그때 재무팀장이 조심스레 말했다. H그룹과의 거래가 끊기면 당장 다음 달 대출 연장이 어려워질 겁니다. 그리고 주가도 떨어질 겁니다. 건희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다음 날 아침 클린티슈 회의 자리에서 영업본부장이 H그룹 구매를 담당하고 있는 팀장과 약속을 잡았다고 보고했습니다. 건희는 그 구매팀장 나이랑 취향이 어떻게 된대? 영업본부장은 건희가 거래처를 뇌물로 공략하는 스타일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으므로 즉시 대답했다. 스물아홉 살 여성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스물아홉 살인데 벌써 팀장이야? 네, 이사님, 제가 알아본 바로는 하버드 대학에서 경영학 석사까지 조기 졸업하고 미국의 유명 식품회사에서 오 년간 근무하면서 매출 이백 퍼센트 상승에 기여했다고 합니다. 건희는 깜짝 놀라며 그곳에서 그 정도 근무했으면 억대 연봉이었을 텐데 왜 그런 훌륭한 재원이 왜 거기서 계속 일하지 않고 한국의 H그룹으로 왔을까? 이십 대 팀장이면 연봉이 겨우 육, 칠천만 원 정도일 텐데 모든 가치를 돈으로 평가하는 건희에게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지원의 행보였다. 드디어 건희와 영업부장이 H그룹 본사로 방문하는 날이 되었다. 건희는 팀장을 위한 뇌물로 이십 대, 삼십 대가 좋아할 만한 작은 명품 핸드백을 사서 H그룹 본사로 찾아갔다. 그들은 H그룹 거대한 빌딩 입구에서 한번 압도되었고 직원들의 조직적이고 체계적이면서도 친절한 응대에 또 한 번 압도되었다. 그 건물 이 층에는 직원들만을 위한 천원 식당, 천원 카페 휴게실, 무료 피트니스 센터 및 샤워실이 있었고 그곳에는 휴게실에서 자유롭게 회의하면서 일하는 직원들이 있었다.
그걸 본 건희는 일 층처럼 상가로 임대하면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 넓은 공간을 무료 피트니스 센터와 휴게 공간으로 쓰고 있다니 여기 회장 멍청한 거 아니야? 라며 혼자 중얼거렸다. 건희의 개념에서는 이 넓은 공간들 아깝게 거의 무료로 제공되는 식사와 음료가 납득이 되지 않았다. 그들은 직원의 안내에 따라 십이 층 회의실에 도착했다. 잠시 후 구매팀 팀원이 먼저 들어왔고 그녀가 구매팀장이라고 생각한 그들은 벌떡 일어나서 구매팀원에게 인사했다. 아이고, 팀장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 뒤를 따라 들어오는 고급스런 정장 차림의 여성을 자세히 보던 건희는 눈이 동그래졌다. 바로 지원이었다. 전 예비시어머니 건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다. 어떻게 네가 여기에? 그때 구매팀원은 그들에게 지원을 소개했다. 이분이 구매팀장 한지원 팀장이십니다. 건희는 다시 한번 눈이 휘둥그레졌다. 가벼운 인사를 나눈 후 영업부장이 자신들 제품이 왜 계약 연장이 되지 않았는지 물었고 지원은 대답했다. 첫째, 저희 전국 매장에서 클린티슈의 납품 지연 이슈가 전체 이백삼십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둘째, 생산 과정에서 reject된 제품이나 오래된 장기 재고를 약품 처리하여 재사용한다는 제보가 영상 증거와 함께 수집되었습니다. 셋째, 클린티슈에서 납품되는 제품에서 포름알데히드라는 유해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저희는 재생하여 사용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본 사유는 계약상에 명시되었던 계약 해지 사유를 충족하므로 우리 H그룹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설명된 것 같은데요. 관련 자료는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 반박할 내용 있으시면 삼 일 안에 회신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른 미팅이 있어서 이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넋을 놓고 지원을 바라보던 건희는 달려나가 지원의 팔을 붙잡았다. 네가 어떻게 이곳 팀장이야? 넌 그냥 냄새나는 시장 식당 딸내미잖아. 지원은 대답했다. 그 식당이 바로 우리 그룹 초대 회장님이신 박선자 여사님이 오십 년 넘게 운영하고 계시는 식당입니다.
건희는 깜짝 놀랐다. 그 꼬부랑 할머니가 초대회장님이시라니. 말도 안 돼. 지원이 너 지금 내가 너에게 주스를 부었다고 이렇게 복수하는 거야? 지원은 팔을 뿌리치며 말했다. 김건희 이사님, 지금 공사 구분을 못하시네요. 저는 원칙대로 한 겁니다. 그리고 유유히 멀어져 갔다. 잠시 후 뒤따라 나온 영업본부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방금 팀원에게 물어봤는데 그 남대문 식당이 H식품그룹이 직접 운영하는 파일럿 숍이래요. 그럼 내가 시장 바닥이라 욕했던 게 재벌 본점이었다고? 예. 그럼 내가 주스 뿌린 게 H그룹 상속자? 그 순간 건희의 다리가 풀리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날 오후 H식품뿐 아니라 연결된 일곱 개 업체가 동시에 계약을 끊었다. 사장님, 재고가 이백 톤이 넘쳐납니다. 납품처가 다 끊어졌습니다. 미수금 회수도 안 됩니다. 시어머니는 머리를 감싸쥐었다. 말도 안 돼, 그 여자 하나 때문에. 한편 지원의 휴대폰은 불이 난 듯 전화가 울렸다. 민재에게서만 열아홉 통, 시누이에게서 일곱 통, 시어머니에게서 열한 통. 하지만 지원은 읽지도 않았다. 그녀는 단 한마디만 중얼거렸다. 당신네들의 몰락은 이제 시작이야. 며칠 뒤 민재의 집. 민재는 아버지에게 온갖 욕을 들으며 문 밖으로 쫓겨났다. 내 헤어진 여자친구가 우리 최대 거래처 사장님 딸이었다고? 그걸 몰라보고 헤어져. 아니, 그냥 헤어진 것도 아니고 내 엄마가 주스를 뿌렸다고. 미쳤냐? 민재는 마지막까지 변명했다. 아, 아버지. 지원이 그런 집안인지 몰랐어. 아버지는 소리쳤다. 그러니까 앞으로 사람을 볼 때 겉만 보지 말라는 거야. 허영심 많은 네 엄마. 언젠가는 사고 칠 줄 알았지만 이렇게 대형 사고를 칠 줄이야. 네 여자친구니 네가 수습해. 아버지의 방문이 쾅 소리를 내며 닫혔다. 그날 밤 민재는 지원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연결되지 않았다. 지원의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가 왔다. 지원아, 미안해. 나 진짜 몰랐어. 우리 다시 얘기하자. 너무 그리워.
우리 집 망하게 생겼어. 하지만 지원의 휴대폰 화면에 그 문자는 읽지 않음으로 남아 있었다. 삼 일 뒤 한지원 팀장님 회의실 준비되었습니다. 주식회사 클린티슈와의 거래계약 파기 공문, 그리고 주요 거래 열네 개 업체가 연달아 연대 파기에 합류했다는 보고서가 놓였다. 지원은 조용히 서류에 도장을 찍었다. 다음은 이제 인터넷 뉴스에 클린티슈와 계약 해지한다는 내용을 공개해 주세요. 그래야 유해물질 사용으로 인한 피해에서 우리 H그룹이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홍보팀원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지원이 떠나고 난 뒤 민재의 집안은 급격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헤어져서 속이 다 시원하다며 흥분했던 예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삼 일 만에 표정이 썩기 시작했다. 식당 납품 매출이 반토막. 납품 차량은 거의 차고에 쉬고 있었고 은행에서 대출 연장을 해주지 않아 납품업체들에게 지불해야 할 어음대금 지급을 할 수 없었다. 부도위기였다. 민재는 그제야 지원의 가게로 찾아갔다. 작은 가게, 허름한 간판, 주방에서 일바지를 입고 김치를 담그는 지원의 어머니. 민재는 멍하니 오래 서 있었다. 여기였다고? 지원이 이렇게 작은 곳에서 그렇게 묵묵히 살면서 몰래 우리 집이 H그룹에 납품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고 있었던 건가? 하지만 지원은 없었다. 집 앞에서 기다려도 만나지 못했다. 회사 앞에서도 지원은 고개도 돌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후회는 너무 늦었다. 그는 울고 있었지만 지원은 다신 그를 보지 않았다. 그날 저녁, 민재의 어머니가 직접 지원의 식당을 찾아왔다. 그 화려하던 옷차림은 사라지고 흐트러진 머리, 잔뜩 구겨진 명품 재킷, 눈은 퀭했고 얼굴은 부은 상태. 그녀는 문 앞에서 지원을 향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원아, 우리 회사 이제 곧 문 닫을 것 같아. 지원은 무표정하게 대답했다. 그래서요? 그 미안해. 내 마음 알지? 내가 그때는 내가 우리 수준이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근데 내가 없으니까 모든 게 무너져. 그녀는 두 손을 모아 비굴하게 말했다. 다시 도와주면 안 될까? 지원은 조용히 물었다. 저한테 주스 뿌리면서 내 주제에 우리 아들 넘보지 마라고 했던 그 입으로요? 민재 어머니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때는 내가 감정이 좀, 그 감정 때문에 깊은 상처받고 세상 사람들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린 사람이 저였어요. 정적이 흘렀다. 지원은 마지막으로 단호하게 말했다. 이제 제 인생에 다시는 관여하지 마세요. 민재의 어머니는 울음이 터져나왔지만 지원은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이틀 후 전 시누이 설아가 연락을 해왔다. 야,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렇게까지 하냐? 네가 진작에 H그룹 상속녀라고 사실대로 말했으면 그런 일 없었잖아. 다 네가 거짓말해서 그런 거잖아. 지원은 어이없다는 듯 말했다. 내가 언니네 같이 돈만 보고 사람을 대하는 사람들을 거르기 위해서 말 안 한 거죠. 그리고 당신들이 물어보지 않았으니 제가 대답할 이유가 없었는데 어째서 제가 거짓말한 거예요. 차단할 테니 연락하지 마세요. 그리고 전화를 끊었다. 며칠 후 주식회사 클린티슈 공장은 결국 문을 닫았다. 쓰러지는 간판을 바라보며 벽에 기대어 주저앉았다. 그녀는 중얼거렸다. 왜, 왜 이렇게 된 거지? 그 애를 조금만 조금만 더 잘 대해줬어도. 하지만 후회는 늦었다. 가족 모두가 실직, 빚만 남았다. 민재의 아버지는 매일 술만 마시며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많았고 민재 어머니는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 그들은 모두 무너졌다. 몇 달 뒤 한 호텔 컨퍼런스룸. 새로운 식품 브랜드 런칭 행사에서 지원이 무대 위로 걸어 나왔다. 아름다운 드레스, 프로다운 포즈. 조명을 받은 그녀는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 사회자는 이렇게 소개했다. 신개념 소스 브랜드 지원 테이블의 대표 박지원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청중의 박수. 지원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저는 요리사이자 식재료 개발자이자 신규 외식 브랜드의 오너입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쏟아졌다. 지원은 몇 년 동안 다닌 시장과 작은 식당에서 엄청난 노하우를 쌓아온 사람이었다. 그녀는 단순한 요리사가 아니라 이미 일 년 전에 투자를 받은 스타트업 씨이오였던 것이다. 그 사실을 아무도 몰랐다. 민재의 가족은 물론 민재조차. 지원은 마이크를 잠시 내려놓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 앞날은 내가 정한다. 민재의 집안이 무너지고 몇 달 후 지원은 새로운 식품 브랜드 지원 테이블을 정식 출시하며 업계에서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다. 투자자 인터뷰, 백화점 입점 협상, 유명 셰프들과 협업.
그야말로 성공의 길 그 자체였다. 그날 대형 컨퍼런스홀에서 지원의 브랜드가 백화점 총괄 바이어들과 계약을 맺는 정식 런칭 쇼케이스가 열렸다. 조명 아래 선 지원의 모습은 과거 그녀를 무시하고 짓밟으려 했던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세계에 있었다. 그때 뜻밖의 소란이 일어났다. 입구에서 경호원들이 웅성거렸다. 한 여자가 흐트러진 머리와 구겨진 코트 차림으로 비틀거리며 홀 안으로 들어서려 했다. 바로 민재의 어머니 건희였다. 저기요, 초대받지 않은 분은 비켜. 나, 나 저 사람한테 할 말 있어. 저 지원이랑 우리 아들 나 좀 만나게 해줘. 경호원들이 말렸지만 그녀는 매달렸다. 우리 우리 다 망했다고. 지원아, 제발 한 번만. 제발. 행사장이 술렁였다. 카메라 기자들의 플래시가 연달아 터졌다. 그 순간 뒤에서 또 한 남자가 뛰어들었다. 민재였다. 그는 질질 끌려오듯 어머니를 뒤따라 들어왔다. 눈은 퀭했고 말라 있었고 얼굴은 완전히 무너져 있었다. 지원아, 제발 제발 나 좀 봐줘. 그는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수십 명이 보는 앞에서 지원의 팀원들, 바이어들, 투자자들 모두가 멈춰섰다. 민재는 울먹이며 말했다. 내가 우리 최대 고객의 딸이었다는 거. 우리가 너한테 어떤 짓을 했는지 이제야 다 알았어. 제발 제발 용서해줘. 난 널 아직도 사랑해. 민재의 어머니는 패닉 상태였다. 그래, 지원아, 내가 우리 좀만 도와주면 우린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너만 있으면. 지원이 단상에서 내려왔다. 행사장 전체가 숨을 삼켰다. 지원은 그들 앞에서 멈춰섰다. 민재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떨고 있었다. 건희는 그녀에게 매달릴 듯 팔을 뻗었다. 지원은 조용히 단단하게 말했다. 저희 브랜드는 존중과 신뢰를 최우선 가치로 합니다. 정상 제품에 유해물질이 섞인 제품을 섞어서 공급하고 다른 사람이 돈이 없다고 무시하고 짓밟고 자존심을 꺾으려 했던 분들과는 어떤 형태의 관계도 가질 수 없습니다. 민재의 어깨가 크게 흔들렸다. 건희는 울부짖었다. 난, 난 그땐 몰랐어. 내가 그런 사람인지, 내가 이렇게 잘 될 사람인지, 내가 우리에게 도움이 될 사람인지. 지원은 정면으로 눈을 맞추며 말했다. 그게 문제예요. 도움이 되냐 안 되냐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 그게 바로 당신 스스로를 망친 거예요. 이 한 문장에 건희는 그대로 무너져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지원은 단호하게 선언했다. 경호팀, 저 손님들 행사장 밖으로 부탁드립니다. 민재는 울면서 붙잡으려 했다. 지원아, 제발. 나 정말 후회하고 있어. 돌아와줘. 우리 다시. 지원은 차갑고 고요하게 말했다. 후회는 당신에게 감정이 있는 사람에게 하세요. 전 이제 그 우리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뒤돌아섰다. 행사장 내 모든 스태프와 관객은 지원에게만 조명을 비춘 듯 그 뒤를 따랐다. 민재와 그의 어머니는 그 어둠 속에서 완전히 무너져 사람들에게 이끌려나가며 사라졌다. 그 순간이 지원의 공식적인 승리였다. 행사가 끝나고 지원은 조용한 호텔 루프탑에 서 있었다. 밤하늘 아래 도시 불빛이 반짝였다. 그녀는 손에 들린 작은 식당 명함을 바라보았다. 할머니와 어머니 밑에서 설거지부터 시작했던 그 작은 시장 식당에서부터 주스를 뒤집어 쓰고 조롱당했던 그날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순간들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온 것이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미소 지었다. 그때 뒤에서 누군가가 다가왔다. 백화점 식품 엠디, 그리고 투자사 대표, 그리고 유명 셰프 몇 명이 서 있었다. 대표님, 오늘 런칭 쇼케이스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예약 주문도 폭주하고 있어요. 곧 전국 체인점에서도 연락이 올 겁니다. 다음 주에 일본과 인도네시아에서도 수입 제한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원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그녀는 마지막으로 도시를 내려다보며 속삭였다. 사람을 돈으로 평가하던 사람들은 다 사라졌고 나를 믿어준 사람들만 내 곁에 남았다. 그리고 그녀는 한 걸음 나아갔다. 더 큰 무대, 더 넓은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